여기 이 그림 하나를 주목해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눈에 띄시나요? 바다 사이로 배들이 보이고 파도는 배들을 집어삼킬 듯이 거센 모습입니다. 저 멀리 육지에는 만년설이 있는 매우 높은 산 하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푸른 바다를 잘 표현한 이 그림은 대영박물관에 소장된 일본 에도시대 말기의 거대한 파도라는 작품입니다. 특히 이 그림은 오늘날까지도 유럽이 인정하는 유명한 일본의 그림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이 그림의 매력이 무엇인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한 파도는 일본의 유명한 예술가 호쿠사이가 그린 목판화입니다. 일본의 그림이라는 걸 알고서 다시 보니 그 특유의 느낌이 물씬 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고유한 풍경화로 보일 수 있지만 여기에는 일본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 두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힌트는 색깔과 구도입니다. 예상이 되시나요? 먼저 색깔. 엷은 노란색, 회색, 분홍색이 바탕을 이루지만 그래도 그림 전체를 지배하는 색은 누가 봐도 짙은 푸른색입니다. 바로 이 푸른색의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이것은 일본의 청색이 아니라 십팔 세기 초 독일에서 개발된 색깔로 Prussian blue 혹은 베를린 청색이라고 불리죠. 두 번째는 저 멀리 보이는 산에 주목해주세요. 저기 저 멀리 보이는 산은 일본을 대표하는 산 중에 하나인 후지산입니다. 후지산은 매우 높고 큰 산으로 알려져 있는데 작게 있어서 멀리 있어 보이죠. 바로 원근법이 적용된 것입니다. 멀리 있는 것을 작게 그리는 원근법은 유럽에서 처음 시작한 기술로 일본에도 서양의 원근법이 들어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알고서 다시 그림을 보면 일본의 고유한 풍경화 속에 서양의 기술을 반영해 어딘가 모르게 아이러니함을 나타냅니다. 한편 당시 일본은 천육백삼십 년대 말부터 모든 항구를 폐쇄하고 상인, 선교사, 외국인들은 일본에 절대 들어올 수 없는 쇄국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유롭게 무역을 하는 나라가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 서양의 화법 기술들이 일본에 들어올 수 있었을까요? 먼저 국내의 상황을 보면 그림이 그려진 에도 시대에는 중앙에 강력한 막부가 성립했고 사면이 바다에 둘러싸여 제한적인 교류를 하면서 오랫동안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점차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정치체제인 막번체제를 정비하면서 전국적으로 도로망을 정비했고 그 결과 자연스럽게 상거래가 활발해지면서 도시들이 발달합니다. 이렇게 대도시에서 경제력을 갖게 된 사회계층 존인들을 중심으로 서민 문화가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주로 도시인의 생활과 생각을 주제로 한 공연이나 소설, 그리고 풍경을 그린 목판화인 우키요에를 즐기죠. 거대한 파도 또한 이 당시 나타난 우키요에 중 하나입니다.
천팔백사십이 년 목판화는 지금에 비유하자면 한 장당 영화 두 편의 가격으로 서민들이 예술작품에 투자하기에는 꽤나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목판화가 대중적인 예술품이었다는 것은 그만큼 당시 서민들이 부유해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충분히 자급자족이 가능해 굳이 서양과 교역할 필요가 없었던 일본과는 달리 반대편 유럽과 미국은 산업혁명 이후 원료를 확보하고 상품을 되팔 시장을 찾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유일하게 나가사키 항구에서만 상거래를 허용했으나 이조차도 일본이 주체가 되어 무역 조건을 결정하는 선택적인 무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미국은 일본을 자유무역 시장으로 이끌어내기 위해 무력을 사용해서 천팔백오십사 년 강제로 일본의 문호를 개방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일본은 바다 건너편 세상이 제시하는 기회를 재빨리 감지해내 외부 세계와 꾸준히 접촉하기 시작하고 이후 목판화 또한 대량으로 유럽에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보니 일본이 문호를 개방하게 된 시기를 앞두고 그려진 이 거대한 파도 그림은 현대세계의 문지방에 선 일본의 모습, 그 국가의 심리를 반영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 그림 속에서 거대한 파도는 당시 일본의 물밀듯이 들어오는 서구 문명을 의미하는 것 같고 그림 속 파도를 앞둔 일본 사람들은 어때 보이나요? 지지할 곳이 어디에도 없고 위험에 모두 동참해야 하는 필연적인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저 멀리에는 일본의 정신적인 상징인 후지산을 넣어 온전함과 굳건함을 그립니다. 거센 외세 문물이 들어오는 시기에 호쿠사이는 유럽의 재료와 원근법을 사용하면서도 후지산을 통해 일본의 정서를 가미한 이 작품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새로운 것을 맞이하는 일본의 독특하고 일관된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수용할 때 그것이 무엇이든지 일본의 정신을 중심으로 기술, 문화, 지식을 주체적으로 다룬다는 것입니다. 이를 다른 말로 화혼양재라 합니다. 화혼은 일본의 전통적 정신을, 양재는 서양의 기술을 뜻하는 것으로 일본의 화라는 정서를 근간으로 그들의 근본적인 정체성인 일본풍을 유지하고 확장하기 위해 서양 문화를 그들에 맞게 수용하고 개량하는 것입니다. 근대화 이전 화혼양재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전에 살펴본 가키에몬 도자기가 있습니다. 청의 색채 기술과 조선의 자기 기술을 들여와 자신만의 방법으로 개량해 가키에몬 도자기를 만들어 유럽으로 수출했었죠. 이러한 태도는 이후 무력으로 나라가 개방하게 된 근대화 과정에서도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화혼양재 또한 이제는 일본의 고유한 문화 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문호를 개방한 이후 서양과 무역을 활발히 전개하면서 유럽으로 건너간 호쿠사이의 작품들은 유럽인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이들은 열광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작곡가 드뷔시와 에릭 사티의 모습 뒤에 자연스럽게 이 작품이 걸려있고 꽤나 최근까지도 런던에서는 이 그림을 벽화로 그리기도 했습니다. 유럽에서 일본을 대표하는 작품들 중 하나로 자리한 것입니다. 강제로 교역을 하게 된 대상이었던 일본은 국내의 안정적인 경제 발전을 바탕으로 다른 나라들과는 다르게 문화를 수용하면서도 그 속에서 자신만의 정서를 고집해 오히려 상대인 서양을 매료시켰습니다. 문호를 개방하는 시대적 상황을 표현한 파도와 그 속에서도 꿋꿋이 제 자리를 지키는 후지산, 그러면서도 그 후지산을 서양 기술인 원근법을 통해 표현하고 그림 전체를 베를린 청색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 상대의 기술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듯 하면서도 꿋꿋하고 강인한 문화에 대한 자긍심이 담겨 있습니다. 어쩌면 유럽은 이 작품에서 일본의 바다에 밀려 들어오는 거대한 파도를 대하는 일본인의 자세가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점에서 큰 감명을 받은 듯 합니다. 호쿠사이의 거대한 파도였습니다.